칠십 페이지에 팔 번입니다. 자, 첫 번째 왼쪽 피엑스는 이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이 넣으면 삼, 삼 넣으면 오, 일, 삼, 오, 칠 이렇게 홀수로 가네, 그지? 그러면 여기다가 뭐 하면 돼? 이십 씨 일 맞지? 아, 근데 음이 아니, 음이 아니네. 그러면은 뭐가 돼야 돼? 영도 넣을 수 있어야 되네. 근데 영은 안 되겠다, 그지? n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될 거니까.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일 넣으면 일, 이 넣으면 삼 이런 식이라서 이십 씨에 일, 이십 씨에 삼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쫙 나열해서 다 풀어줘야 된다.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릴 거잖아. 문제가 어려울 거잖아. 그래서 왼쪽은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오른쪽만 보자. 일단 먼저. 자, 오른쪽을 보면은 이게 뭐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이항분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항분포. 이항분포 시행횟수. 여기다 될 확률 적어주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까? 이십 사분의 일의 그 이항분포를 따르게 될 거다라는 거지. 된 거죠. 자, 이 상황인데 어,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아는 거 먼저 한 거야. 누가 얘를 따르냐 이거지. 누가. 누가 얘를 따르냐라는 건데 단순하게 좀 바꿔줘야 되는데, 왜냐면 제가 지금 일삼오칠이니까 이게 지금 일삼오칠을 넣어서 이걸 따른다고 하면 이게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거를 거꾸로 바꿀 거야. 무슨 말이냐면 x가 이엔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거를 n으로 바꿀 거야. n은 이렇게. n은 바꾸면 이거 플러스 일 넘어갖고 이로 나눌 거잖아. 그럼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지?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 나한테 원하는 게 지금 이의 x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나는 누구를 구하면 돼? 이의 x를 구한 다음에 더하기 일 하면 저 답인 거잖아. 이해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일, 삼, 오, 칠 이렇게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자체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 이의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게 뭐였어? 조작된 변량. 조작된 변량으로 풀어버리면 되는 거지. 되죠? 그래서 이거를 구해서 거꾸로 얘를 구해야 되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요거 자체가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이걸 따르는 거야. 우리 원래 어떻게 해? x가 따릅니다. 이항분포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원래는. 근데 이게 아닌 거지. 이 문제에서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이항분포를 따르는 거야. 맞죠? 왜냐면 저 x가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n에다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하면은 x값이 홀수 값이 나온다고.
이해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 가지고 이거 왼쪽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말고 요거 자체를 치환해버리면 되니까 y가 b를 따라요. 이렇게 하면은 보기가 편하거든. Y가 b를 따라요. 뭐 이십, 사분의 일. 그럼 우린 여기서 e의 y를 구할 거다. 근데 사실 우리는 이게 뭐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e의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치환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e의 y를 구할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돼? n 곱하기 p가 되는 거잖아. 오가 되겠네. 오. 따라왔죠? 근데 얘가 사실 뭐라고? 이분의 일 e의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를 싹 다 곱해버리면 얘가 십이 되고 이의 x가 되고 플러스 일이 되고, 그래서 이의 x는 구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럼 아까 말했던 대로 이걸 여기 집어넣어서 는 십 이렇게 나오는 거지.